최근에 가지고 있는 고민은 내가 이걸로 하며 먹고 살 수 있을까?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가?
아동 양육시설이나 가정위탁 등의 보호를 받다가 홀로서기에 나서는 자립준비 청년, 진로에 대해 고민이 많은 대학생 등 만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 후기 청소년이 모였습니다. 이번 자립캠프의 본격적인 시작은 나를 탐색하는 과정. 나에게 숨어있는 강점을 찾고 그것을 진로와 연결시켜 구체화했습니다. 현직자들을 만나는 현장 리서치와 토크 콘서트는 삶의 방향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였습니다. 호텔리어, 프로그래머, 작가, 문화 콘텐츠 기업, 셰프, 비영리 활동가, 기자, 환경 분야 사회적 기업가, 카페 운영자 등 다양한 이들과 만나 소통했습니다. 직무에 필요한 역량, 직업인으로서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했던 노력, 현업에서 겪는 도전 과제까지 다양한 이야기들이 오고 갔습니다. 함께 모여서 즐겁게 놀기도 하고요. 응원의 메시지를 받기도 했습니다.
많은 현직자분들 만나면서 실제로 살아가면서 얻을 수 있는 도움이나 아니면 제가 좀 고민했던 질문들을 좀 시원시원하게 먼저 시도해보고 다가가 보자라는 말을 들어가지고 좀 기운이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대표님들하고 작가님한테 가서 질문하고 인터뷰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서 도움이 될 만한 조언들도 많이 얻었고, 아, 이거는 끝까지 간직하고 가야 되겠다라는 답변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이번 캠프가 직업을 찾는 것만이 아닌 자기 자아성찰과 자기 성격이 어떤지, 자기가 누구인지 알 수 있게 배우고 이 미래에 관한 희망을 얻을 수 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캠프 수료자들을 대상으로 인턴십 취업 연계, 관련 지역 사업과 정보 제공 등 후속 지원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번 캠프의 목표는 우리 여기 참여하는 청년들이 좀 자기의 강점과 또 자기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좀 발견하고 그것을 직업과 어떻게 연관시켜야 되는지 그걸 발견하는 것이 목표고요. 지금 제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다양한 분야의 현직자분들을 찾아뵙고 또 직접 이야기를 듣고 그분들의 진로를 찾는 과정이나 현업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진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또 경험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처음 사회와의 접점을 만난 청년들에게 날개를 달아주기 위한 이번 캠프. 이박 삼일간의 여정이 그들의 미래에 든든한 힘이 되기를 기원합니다.